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입시연구소길 성민기 소장입니다. 작년 이십이 학년도 입시는 수능 과목의 선택형 변화, 정시 모집 인원의 확대, 약대 학부 선발, 교차 지원 등 엄청난 변화가 있었던 해입니다. 그 변화로 인한 결과 중에서 오늘은 작년 정시 메이저 의대 최종 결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울대 의대입니다. 작년 수능은 국어의 난이도가 최상급으로 어려워서 국어를 얼마나 적게 틀리냐가 관건이었습니다. 위 두 학생은 국어를 제외한 나머지 과목은 다 맞고 국어를 세 개 틀렸습니다. 하지만 A 학생은 합격하였고 B 학생은 불합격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작년부터 서울대는 탐구 점수 반영 방법을 변환 표준 점수가 아니라 표준 점수를 그대로 반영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똑같은 만점이어도 물원은 칠십이 점, 화원은 육십팔 점이 반영되었습니다. 그래서 A 학생의 서울대 점수는 사백삼십 점 사 점이고요. B 학생의 서울대 점수는 사백이십칠 점 이 점입니다. 그래서 삼 점 이 점 차이가 나게 됩니다. 참고로 실제 작년 서울대 의대 최종 컷은 사백이십구 점 이 점까지 최종 합격하였습니다. 이 화면은 이십이 학년도 의대 정시 활용 점수 반영에 따른 분류입니다. 많은 대학들이 탐구 점수를 백분위 점수를 기준으로 반영되는 변환 표준 점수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탐구에서도 표준 점수를 그대로 반영하는 대학 숫자가 작년에 조금 늘어났습니다. 반면 표를 참고하시면 열 개 이상 대학들이 탐구 및 국어와 수학까지도 백분위 점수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는 큰 변화 없이 이십삼 학년도 정시에서도 그대로 반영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연세대 의대입니다. C 학생은 국어탐구에서 다섯 개를 틀렸고 D 학생은 국어탐구에서 여섯 개를 틀렸습니다. 그래서 탐구의 연대 변환표준 점수를 반영한 후 수학과학 점수의 가중치 일 점 오 배를 곱한 값으로 연대 환산 점수를 각각 계산하면 C 학생은 육백칠십육 점 육 점, D 학생은 육백칠십 점 팔칠 점으로 두 학생은 오 점 칠 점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런데 최종 결과는 D 학생은 최초 합격한 반면에 C 학생은 아슬아슬하게 추가 합격했습니다. 이 이유는 연세대 의대가 작년부터 면접 점수 십 퍼센트, 즉 총점 천 점 만점에 백 점을 면접 점수를 반영했기 때문입니다.
이 화면은 작년 연세대에서 제시한 정시 연대의대 면접 예시문항 일 번입니다. 가는 의료 상황에 따른 진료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나는 경제학에서의 기회비용과 생산 가능 곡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는 의료 혜택 분배의 평등의 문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시문을 바탕으로 각 삼십 점의 두 문제를 답변하여야 합니다. 학교에서는 제시문을 바탕으로 의학 전공에 필요한 인적성을 평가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정시 연대의대 면접 예시문항 이 번 문항입니다. 가에서 마까지 물리 관련 제시문입니다. 학교에서는 제시문을 바탕으로 대학 수학에 필요한 기본 학업 역량을 평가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출제 범위는 수학 교과목 모두와 물화생지 원, 투 범위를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실시된 이렇게 어려운 면접으로 인해 상당히 많은 학생들이 수능 성적의 석차가 뒤바뀌는 상황이 일어났고 최대 칠 점 이상 뒤집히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정시에서 연대의대 지원을 염두에 둔 학생들은 미리 면접에 대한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작년 이십이 학년도 메이저 의대 최종 컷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면접의 영향으로 연대의대 최종 컷이 진학사 예상컷보다 많이 떨어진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편 연대 면접 영향으로 고득점 학생들이 면접이 없는 가톨릭대를 지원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영향으로 예상컷이 상당히 높아져서 마지막 상황에 컷 부근 학생들이 다른 의대로 안정 지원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결과는 예상보다 십 점 정도 낮은 최종 컷 결과가 나왔습니다. 성균관의대도 가톨릭대와 비슷하게 마지막 지원 상황에서 불안한 학생들이 다른 대학으로 안정 지원하면서 최종 컷이 사 점가량 낮아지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반면 울산대는 예상과 비슷한 최종 컷 결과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고려대와 한양대 의대 또한 각각 사 점, 이 점 정도의 예상컷보다 낮아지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참고로 나군에서는 경희대, 중앙대, 이화여대 모두 예상보다 사 점에서 육 점가량 낮아지는 최종 컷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를 전체적으로 판단해보면 국어의 난이도가 최상으로 어려웠지만 반대로 수학 만점자가 이천칠백 명으로 너무 많아서 입시기관들이 예상컷을 너무 높게 잡은 것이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된 주요 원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작년 수능 영역별 난이도를 고려했을 때 수능 몇 개 틀리면 정시 메이저 의대 지원 합격했을까요? 수학 만점 기준으로는 국어 탐구 여섯 개, 수학을 하나 틀렸을 때 국어 탐구 네 개까지 가능했습니다. 작년 이 수능 성적이었을 때 가톨릭대 의대는 추가 합격, 성균관대 의대는 불합격, 울산대 의대는 추가 합격, 고려대 의대는 최초 합격하는 결과가 나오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것으로 이십이 학년도 정시 결과 분석 의대 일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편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